안녕하세요 여러분, 면역테라피스트 김유나입니다. 잘 지내고 계시죠? 이제 12월이 이제 거의 다 지나가고 있어요. 정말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어떻게 잘 지내셨는지 모르겠어요. 12월 프로젝트 팔뚝살 빼기라고 했는데요. 전문가와 함께 저희가 운동도 해봤고 그랬지만 정말 기본적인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많이 생각을 해보게 되더라고요. 여러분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게 어떤 것인지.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우리가 청소를 해낼 수 있는 디톡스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따라하세요. 기본적으로 우리가 팔뚝살이 찌는 이유가 뭘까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자, 노폐물이 기본적으로 쌓이고 쌓이고 축적이 되고 체지방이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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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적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축적이 되지 않게끔 그 체지방이라든지 노폐물이 쌓여지지 않게끔 하는 게 우선적이겠죠. 그러면 자, 다 같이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데 그 쓰레기통이 어디일까요? 우리 쓰레기통을 비워야 청소가 개운하게 되고 그 주변 환경이 정리가 되잖아요. 마찬가지로 상체의 모든 담당을 하고 있는 림프절이라는 곳이 있어요. 림프절은 말 그대로 우리 몸 안에 있는 노폐물들이 점점점 쌓여지고 쌓여지는 곳. 자, 은밀하게 쌓여지는 겨드랑이. 자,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액와라는 림프절이 있어요. 특히나 손끝으로 가는 림프절이 모여있는 곳. 상체의 상부에 있는, 특히나 팔에 있는 노폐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빠져나가는 곳이 겨드랑이에요. 자, 우리가 생각했을 때 여름에 나시를 입었는데 여기가 유난히 이렇게 볼록 올라오잖아요. 볼록 올라오면 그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여기가 이렇게 팔꿈치에서부터 이렇게 날개가 달아져 있어요. 날개가 달아져 있는데 이거는 어떤 것이냐? 여기에서 노폐물이 제대로 잘 빠져나가지 않기 때문에 노폐물이 점점점 쌓여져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노폐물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뭘 먹어야 되죠? 그게 아니라 노폐물을 빠져나가는 림프절을 갖다가 잘 활용을 해서 노폐물이 잘 빠져나갈 수 있게끔 해주는 동작들인데요. 자, 머리에다 이렇게 얹어주시는 거예요. 머리에다가 팔꿈치를 딱 기대서 얹어주시고요. 이 동작은 목 디스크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어깨 근육이라든지 오십견이라든지 이런 통증이 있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아요. 잘 안 올라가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자, 여기 있죠? 자, 이 부분을 갖다가 살짝 지그시 눌러주시고요. 팔을 여기다가 얹어주시는 거예요. 얹어주실 때 이렇게 손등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하늘을 보게끔, 되도록이면 하늘을 보게끔 해주시는 게 좋고요. 머리 끝으로 손을 얹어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액와를 갖다가, 자, 겨드랑이를 갖다가, 자, 여기에서 하나, 둘, 셋. 그런데 자, 림프 마사지에 주의하실 점. 특히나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계시는 상식 중에 겨드랑이를 두들기면 없어진다. 절대. 자, 림프는 우리 피부에 0.5에서 1cm 바로 밑에 존재하기 때문에 이 림프를 자극할 때는 살금살금 살랑살랑. 자, 상체 부위에서는 자, 림프의 노드라는 게 있어요. 림프의 길이 있는데, 자, 바깥의 방향은 아래쪽으로, 안쪽 방향은 위쪽으로 흘러가는 게 림프의 방향이에요. 그러면 자, 우리가 청소를 할 때 먼지부터 털어내고 나서 하잖아요. 청소를. 청소에도 순서가 있듯이 림프절에도 순서가 있어요. 자, 기본적으로 스트레칭 먼저 쭉 손 뻗어주시고, 자, 이렇게 팔꿈치 잘 안 붙으시면요, 여기에 팔을 구부리고 있는 상태에서 일을 많이 하시거나 이 동작에서 머무르신 분들은 이게 잘 안 돼요. 반드시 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평상시에도 쭉 뻗어서 호흡이랑 같이 후 뻗어주시고 90도 각도 유지해 주시고요. 자, 후 스트레칭 해 주신 다음에요. 다시 모아서 두시고, 자, 팔을 올려서 하나, 둘, 셋, 가볍게 손에 어떠한 그 터치감이 살짝 있듯이 없듯이, 자, 살랑 살랑 쓸어주듯이 해주시면 좋아요. 살랑 살랑 살랑. 그리고 가셨잖아요. 이 아래가 중요해요. 옆구리 아래쪽으로 림프절이 모여서 이렇게 아래쪽으로 흘러나가게끔 잘 루트를 뚫어주시는 것도 중요하거든요. 제가 지금 막 두들기거나 그렇지는 않잖아요. 쓰담 쓰담 천천히 그렇게 해주신 다음에 머리를 얹으셨잖아요. 그래서 내리세요. 그 다음에 늘어져 있는 팔뚝살을 줄이기 위해서는, 자, 여기에서요, 바깥에서 살짝 서드릴게요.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안쪽에 있는 것들은 위쪽으로 쓸어 올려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팔꿈치에서부터 시작하면 좋아요. 왜냐면 팔꿈치는 접혀져 있는 부위라서 여기에 독소가 노폐물이 굉장히 많이 쌓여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팔꿈치에서 펼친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자, 말아 올라가듯이 이렇게 천천히 감싸듯이 이렇게 해주시고 하나, 둘, 셋 쓸어주시고 밑으로 하나, 둘, 셋 하셨잖아요. 자, 그 다음에는 손 끝에서부터 위쪽으로 해주시는데 여기는 거의 대부분 아래쪽으로 먼저 팔꿈치에서부터 아래쪽 바깥 방향으로 새끼손가락과 네 번째 손가락 방향으로 쓸어주세요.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뒤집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위로 올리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렇게. 여러분들이 집에서 유튜브가 있다고 해서 눈으로 보기만 하시면 안 돼요. 제가 속도와 천천히 호흡과 개수를 사용하는 거는 고객 여러분들이 이렇게 잘 활용하고 직접 눈으로 볼 뿐만 아니라 따라 하시라고. 눈으로 보는 거 아니에요. 꼭 따라 하셔야 돼요. 반대편 방향도 잘 따라 하셔서 림프를 먼저 비운 다음에 또 근육 스트레칭이라든지 그렇게 하시면 여러분들도 예쁜 팔뚝, 건강한 팔뚝이 되실 거예요. 자, 오늘의 정리 한 번 더 할게요. 자, 팔을 모으신 상태에서 펼치시고 90도로 꺾으세요. 90도로 꺾어서 자, 손 머리 위로 올리신 다음에 자, 손바닥 하늘로 향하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팔꿈치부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한 번 더 반복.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리고 손 팔꿈치에서부터 네 번째 손가락과 새끼손가락을 향해서 쓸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하지만 여러분들은 호흡과 함께 꼭 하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아래서부터 안에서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바깥에서 안쪽으로 올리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자주 하시면 하실수록 예쁜, 날씬한, 건강한 팔이 되실 거예요. 어깨와 더불어 어깨 한 번씩 풀어주시고요. 호흡하시는 거 절대 잊지 마세요. 여러분 아셨죠? 12월 잘 마무리하시고 2021년도 잘 마무리하시고요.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